재밌다. 안 먹는갑다. 먹는다. 이거 먹는다. 이거 잘 먹는다. 먹는다, 먹는다. 그거 안 먹는다. 이거 먹을래? 어? 이제 찍고 있다. 이거 먹을래, 사슴아? 안 할랍다. 이거 봐봐. 사슴아, 사슴아, 사슴아.
삼촌 말을 안 하네. 왜 이렇게 빛난가냐?
뒤에 그림도 멋있겠다.
네.
이리 하는 거 자기 하나씩 이거 하고.
사진 찍어줘라. 사진 한 개 찍어놔라.
누구? 누구?
아니 고모 아저씨 이거 하는 거 찍는다. 이거 하는 거. 이거 하는 거. 그대로 보고 자는 거지. 고모 아저씨.
야야야야, 짜짜, 춤, 내 원래. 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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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짜. 재밌다. 짜짜, 짜짜. 아, 괜찮아. 김치. 김치. 네. 맞죠? 뭐야? 뭐야? 어디 가였어? 문자 박스.
영목이가 다 쳐다보고 애 다 저런 것들이라고 있다.
어이구.
아니다.
이렇게.
이래 엄마 손 놓고.
하, 잘한다. 야.
수제는 콩
약간 정도 어디서
치우고 수제야 공 차버리고 공.
그래, 가. 어.
됐다 해라. 해라 이제.
고. 고. 잘한다. 콩호가.
뭐 피하는 거.
자.
나 얼음 줘.
수제 봐.
해라고.
어떻게 하는지.
나 얼음 줘.
어제 시범한 거, 심사한 거.
이 기본 해봐라, 기본.
어제 한가 봐, 해봐.
아, 얼음.
빨리 하고 있다 지금. 빨리 해.
엄마, 숟가락.
자, 시작.
조용히 해라,
야, 해봐라 이제. 봐.
영호가 기합도 넣어가면서 야, 야 하면서 해봐라. 야, 불 들어왔다.
빨리 해라.
우리 들킨다. 해봐라.
해라, 해라, 이제.
조용히 딱 봐.
해라.
수제 딱 봐. 수제 딱 봐.
해봐라 영호가.
형님 어떻게 하는지 봐.
아니야.
나와.
빨리 해.
얼음.
빨리 해봐라.
야, 바보야.
잘하네.
잘한다. 어이, 잘한다.
그래. 야. 야.
해라.
하라. 빨리 와. 야 하고.
이것밖에 못해.
거기야.
웃으면서 하면 되나, 임마.
수제 어떻게 하는지 봐. 형님아.
좁다.
저 동장 먹을 때도 엄청 시간 거야.
가만히 있거라, 가만히 있어.
이게 딱 제목 있다. 형님 하고 나면 이제 수제하면 한다.
수제 해봐. 형님아 봐.
좀 자리가 자리가 왜 작다.
됐다. 아, 다시 하던 데 가서 좀.
사람들이 몰라가 치워놓으면 끝인 거야.
원래
끝났나?
때려줘.
처음부터 해봐라. 뭐, 니 하고 싶은 데부터 해봐라.
맞겠다.
좀 빨리 빨리 해봐라. 딱 방향 야 하고.
야, 자꾸 하는 거 아닙니다, 그것도.
아이, 그것도
됐다. 이제 수제 해봐.
수제가 최고다.
시작.
빨리 해라 하고 해라.
아까도 조금 잘라줬어.
여러분 눈 보래. 잘한다. 잘한다. 이게 멋있다.
이거 타면 안 돼.
잘한다. 오, 잘한다.
됐다.
바로 형이 하니까 수제도 배우잖아.
하네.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, 미담소리 안 돼.
나 그렇게 잘했다.
오발 좀.
나 그렇게 잘했다.
오도방정 떨지 말고.
징그럽게 안 했단다.
천연에 붕어복이 없구만. 괜찮아.
아우 더 무거워.
중년 가면 갈수록 나아져. 한가로운 강물에 흐르니 꽃 한 잎 한 잎이요 흥남을 당하듯이 그것 또한 전화위복으로
김치, 김치. 아빠 그래가지고 사진 나오나? 어?
부모 형제 자매가.
다, 다, 다.
오빠 이제 그거 다 아시다. 에이, 나 말고 오빠 말이야.
여기 뭐?
시간 11시잖아. 한 번에 가려면 꽤 걸려.
빨리 해라 하고 있다.
앨리웁 기술이 쏟아지는 등 시종 흥미진진한 경기가 벌어졌습니다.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동양은 2점 차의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며 올 시즌 첫 2연승을 기록했습니다.
시.
유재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네.
동양은 1쿼터에만 5개의 3점 슛을 퍼부은 버나드의 활약에 힘입어 1쿼터 후반 점수를 무려 20점 이상 벌렸습니다. 여기에 버너디는 5차례나 점프슛을 작렬시켜 홈 팬들을 열광케 만들었습니다.
손만 대면 웃는다 지가.
그러나 쉽게 끝날 줄 알았던 승부는 매덕스를 앞세운 골드뱅크의 대추격 끝에 결국 연장전에 들어갔습니다.
나도 보자. 맞아. <laughs> 보인다. 보인다.
연장 종료 15초를 남겨두고 스코어는 98대 90.
엄마 한번 볼까? 예. <laughs> 아도 보자. 어? 니도. 아. 같이. 보인다, 보인다. 에이씨.
가, 가, 니 살아.
보인다, 보인다. 아! 왜 나는 안 보여줘? 아이씨. 아이씨. 아이씨, 왜 이렇게 자꾸 저래.
앉아 먹기라.
<laughs> 좋아, 엄마 보여줘. 아빠, 엄마 보여줘. 그래, 알았네. 나 여기 앉아서.
뭐라?
앉아서.
저 종이도 입에 인다. 이제 있으실 거 있더라.
알겠다. 볼까? 볼까?
좀 뭔가 아닌 것 같은데.
좋아.
크게.
따다 따다 사려구지기
우러리
구러지 물고 개고기
나.
찌개다 따다따다 새빨간 딸기가 있어요. 새빨간 딸기가 있어요.
아빠 쳐다보고.
참 맛있네요.
새초록. 또 해야지.
샛노란 참외가 있어요. 샛노란 참외가 있어요. 샛노란 참외가 있어요. 참 맛있네요. 아나나나나나나. 새초록 수박이 있어요. 새초록 수박이 있어요. 새초록 수박이 있어요. 참 맛있네요. 아나나. 빨간
크게 해야지.
토마토 토마토. 나는야 주스 될 거야. 나는야 여자 될 거야. 나는야 춤을 출 거야. 어제 토마토 토마토. 엄마야 누나야 가만살자. 그대는 반짝이는 그 모래피 귀여운 반짝이는 가라바라라. 엄마야 누나야 가만살자.
시작. 어린이집 안 했잖아.
그래, 이소 어린이집 뭐 이런.
이서 어린이.
다시 다시. 또 다른 거 그래 뭐.
아빠한테 못
가만히 있어. 니는 자꾸 나중에 보면 되잖아. 또 뭐 이제.
이제 아는 노래 해봐 이제.
가만히 있어. 앞에 시작하면.
어린이집에서 배운 것도 뭐 있노?
학교도
니 조금 가라.
그런 거 말이고.
됐다. 됐다. 이제 뭐 할래?
우리 아는
자, 싫어. 자, 아빠 시작하면. 크게 해라, 크게.
네.
크게 해야 잘 논단 말이야. 또.
또 안 배웠는데.
그거 할까? 꼬물꼬물.
안 배웠는데.
개울가에.
개울가에 하자. 이렇게 가까이 와서, 이렇게 와서. 아빠 시작하면. 자, 엄마가 같이 해라, 엄마가. 시작.
이 여름 나온다.
어? 이제 뭐하지? 어?
안 배웠는데 또.
배운 거.
안 배웠는데.
따당 따당 할까 뭐.
했잖아.